내일 그 제일 회 서윤복 마라톤 대회를 출전하거든요. 십 킬로미터. 이렇게 마라톤 대회 나가는 김에 제가 착용하고 있는 물품들도 조금 소개하려고 좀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고글은 제가 몇 개가 있는데 내일은 좀 제일 십 킬로미터니까 이제 제일 가볍게 뛰려고 그 오클리 제품이에요. 오클리 제품 뭐 이브이 제로, 이브이 제로 패스 뭐 이런 식으로 이름 지어져 있는 오클리 고글을 변색도 되는 걸로, 그래서 흐리든지 해가 나든지 좀 쓰기에 편한 걸로 그렇게 쓰고 나갈 거고, 요거는 이제 헤어밴드인데 이건 룰루레몬 겁니다. 룰루레몬 거 seamless wide 형으로 돼 있는 헤어밴드에서 머리 전체를 다 감싸줘 가지고, 이게 제가 모자를 쓰고 자꾸 뛰다 보니까 모자가 약간 바람에 날아가가지고 이렇게 막 벗겨지려고 할 때가 가끔씩 있어요. 좀 빠르게 뛰다 보면 그런 거 거슬려 가지고 신경 쓰일 것 같아서 그냥 아예 헤어밴드로 착용하고 나갑니다. 좀 우-, 우스꽝스럽게 <laughs> 착용은 되는데 그래도 뭐 편하기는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singlet은 어 뭐 제일 뭐 국민 singlet이죠. 나이키 에어로 스위프트, 예, 제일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singlet인데, 제가 뭐 착용을 해보니까 왜 이렇게 다들 이거를 쓰는지 이해가 돼요. 되게 가볍고 뭐 정말 안 입은 것 같이 뭐 시원하고, 그리고 이렇게 거슬리거나 쓸리고 이런 것도 없거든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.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, 팔토시는 그냥 쿠팡에서 싼 걸로 했습니다. 이게 온, 보온을 좀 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더울 때도 좋지만 뭐 추울 때도 약간 이게 끼고 나가면 그나마 좀 덜 춥게 느껴지게 해줘요. 러닝워치는 코로스 거 페이스 프로 제가 쓰고 있거든요. 원래 페이스 쓰리를 쓰다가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서 페이스 프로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. 뭐 반응 속도도 좋고 저는 뭐 인터페이스가 편해요. 배번표는 미리 좀 달아놨고, 일 회라서 뭐 행사 진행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잘 되기를 뭐 좀 바라고 나가는 거예요. 타이즈는 이것도 이제 국민 타이즈라고 불리는 건데, 나이키 트레일 라바룹스라고 그래가지고 트레일 러닝 할 때도 쉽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. 뒤에 이렇게 휴대폰 들어가는 자리도 있고, 이게 수납이 되게 많아요. 뭐 안쪽에도 약간 이렇게 비밀 수납하는 공간도 있고, 바깥쪽에도 양쪽에 다 예, 수납하는 데가 좋아가지고, 이 타이즈도 에어로 스위프트를 많이 쓰는데 제가 여러 가지를 찾아보고 하다가 그래도 좀 수납이 조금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. 에어로스위프트는 조금 수납이 부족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가 이 사람들이 평이 좋아가지고 저도 트레일 러닝도 하니까 한번 사봤는데 정말 만족합니다. 신고 나가는 양말은 이지런. 뭐 저는 양말이 뭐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발에 양말이 타고 이러는 거 아닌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추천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요거 신고 뛰어봤는데 뭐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미끄러짐이 되게 이 뭐 방지가 잘 되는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뭐 그냥 신발을 잘 묶으면 되는 것 같아가지고. 내일 신는 러닝화는 예, 나이키 베이퍼플라이 넥스트 쓰리입니다. 제가 정말 애착 가지는 신발인데 아껴 신는 신발이에요. 예, 퍼포먼스가 잘 나오고 제가 하프 때 이걸 신고 뛰어서 한 시간 삼십오 분 기록을 냈거든요. 한 사삼공 정도의 페이스로 달리는데 뭐 문제없이 아주 예, 저 제가 가진 실력 이상을 발휘하게 해줬던 신발이어서 이번에도 좀 십 킬로미터에 이 카보나 펌프를 조금 받아보려고 합니다. 아무튼 내일 예, 마라톤 대회에서 뵙겠습니다.
송기정 선생님의 그 수제자 하셨습니다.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.
잠깐 몸 풀고 있어요. 조깅 한 일 킬로미터 정도 하려고요. 다행히 비는 좀 오다가 잦아들어가지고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아까 아침에 엄청 비가 와가지고 아, 좀 고민했는데 아, 다행입니다.
앞에 계신 분들은 다 이제 일, 이, 삼 등 하시는 그런 선수들입니다. 긴장 좀 푸시고, 자, 손머리 위로! 자, 크게 하셔야지 출발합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 어, 화이팅, 화이팅! 자, 오 킬로미터, 잠깐만, 오 킬로미터 나가시면 안 되는데. 자, 손 들고 일구사칠 하면 코리아, 코리아, 코리아 하겠습니다. 일구사칠! 자, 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 안녕히 다녀오세요. 이용훈, 주영호, 고창준.
자, 출발했습니다. Let's go! 선두에서 출발했더니 지금 사일사 페이스 일 킬로미터 사일육으로 뛰었습니다.
자, 이 킬로미터 사공삼. 화이팅! 아, 우리 촬영 감독님 만났어요? 아, 바람 장난 아니다. 오 킬로미터.
경기 화이팅!
십 킬로미터. 자, 칠 킬로미터 다 와갑니다. 칠 킬로미터. 칠 킬로미터. 아, 잠깐 비켜주세요.
자, 선수분들은 뒤쪽으로 빠져주시기 바랍니다.
아,
자, 바깥으로 쭉 빠져주시기 바랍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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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에 시계를 못 눌렀습니다. 아, 아. 안녕하세요.
메달, 메달, 메달.
아, 아이고, 씨. 안녕하세요. 아, 나이스 볼.
무대에 올라오셔서 사진 촬영하셔도 됩니다. 지금 잠깐 어, 허용해 드릴 테니까, 아, 잠깐만 계단으로 올라오세요. 예, 이렇게 열심히 뛰지 않으면 숨이 금방 돌아갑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안 되죠.
어, 예, 첫 십 킬로미터 마라톤 마치고 돌아왔고요. 어, 기록은 사십이 분 공구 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아, 좀 아쉽네요. 사실은 사십이 분 안쪽으로 나왔어야지 되는 거고, 또 그렇게 나오기를 원했는데, 이번에 잘 달리면서 좀, 어, 내가 좀 스피드 훈련이 부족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변명을 하자면 중간중간에 병목이, 아, 제가 좀 예상한 것보다 그 헤쳐나가기가 쉽지 않았고, 서울권의 이, 이 시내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소규모로 열리는 마라톤이, 아, 생각보다 좀 폭이 좁은 도로들이 좀 있어서 제 기억에는 반환을 한 세 번 한 것 같아요. 근데 그 반환하는 지점, 그 반환하는 데까지 또 반환하고 나서 이런 데가 좀 병목 현상이나 막 서로 엇갈리면서 조금 위험해 보이는 현상들이 좀 있었어요. 뭐 반환해서 돌아가는 사람은 한두 명이고 이제 오는 사람은 막 수십 명이 되다 보니까 막 주로를 다 차지하고 달려가는 모습도 좀 볼 수 있었고, 뭐 일 회 마라톤인데도 불구하고 서윤복 마라톤이, 어, 생각보다는 운영은 그래도 잘 한 것 같아요. 비가 왔고 맞바람이 불고 이러니까 다리가 막 과감하게 안 나가더라고요. 제가 지금 끝나고 나서도 다리 아프고 이런 건 하나도 없거든요. 그래서 좀 더 힘을 내서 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과감하게 이렇게 다리가 뻗지 못한 것 같아요. 예, 아무튼 오늘 예, 이렇게 마라톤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잘 마쳤습니다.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화이팅!